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 유튜브에 질문을 한 분이 하셔가지고 그걸 잠깐 설명을 드리고, 센서에 대해서 좀 더 종류가 좀 몇 개 있다면 빔 센서인데요. 빔 센서, 포토 센서 이렇게 얘기하는 그 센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상에서 나온 것은 이거였어요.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우리가 푸시 버튼 PB1과 PB2, 그래서 A 접점과 B 접점을 쓰는 것인데, 이 PB2를 쓰지 않고 동작시킬 수 있지 않냐. 그래서 맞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우리가 설정된 시간 동안 에어가 나오는 그 회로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좀 그림을 좀 애매하게 그리긴 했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걸 여기다 연결하면 된다. 근데 PB2를 없애도 없어도 되지 않는, 없어도 됩니다. 없어도 되기 때문에 이걸 없애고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이렇게 질문이었는데, 사실은 뭐 어렵진 않죠. PB1이라고 있습니다. PB1을 제가 눌러서 동작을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선을 하나 빼겠죠. 이 선이 위쪽은 설정이 됐으니까, 이제 연결이 됐으니까 A 접점으로 쓰려면 밑에 쪽에다 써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PB2로 가잖아요. PB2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럼 PB2로 빼버렸으면 PB2를 빼고 어디 X1이라는 14번에 이렇게 돼 있겠죠. 즉 이게 PNP형이니까 14번, 우리 소켓으로 보면 14번에 바로 연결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14번에 14번에 연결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회로를 완성을 하자면은, 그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뽑아다가 T1을 설치하고 X1의 A 접점과 T1의 B 접점을 해서 솔 동작을 해가지고 에어를 나오게, 에어가 자동으로 공급하는 장치를 만드는 거죠. 광센서를 달아서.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설명드릴 것은, 제가 쓰는 조작선의 두께는 이게 스퀘어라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것도 있고, 이것도 이제 전선의 두께인데, 제가 여기 그대로 써 있는 걸 보면은 조작선이기 때문에 전류치가 뭐 많이 흐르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제가 22AW G 이렇게 미국식 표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22 AWG 이런 두께가. 근데 저는 뭐 보통 본다면 조작선은 0.5 스퀘어 정도로 쓰면 되지 않을까. 응? 0.5 스퀘어로 쓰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짧게 설명을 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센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여기 센서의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많은 건 아닌데, 제가 이제 가지고 온 것 중에 하나가 이제 area 센서라고 써요. Area 센서. 센서는 저는 뭐 DC만 얘기하겠습니다. DC만 말씀드리고, 요것도 오토닉스에서 나온 area 센서라서 BWPK25-05R과 얘는 뭐 05T, 그래서 이렇게, 그죠? 발광부, 수광부 아니면은 송신, 수신부가 이렇게 따로 있어서 중간에 제어를 하는, 그죠? 감지를 하는 그런 거죠. 보통 보면은 저는 이제 지금 세 가닥짜리의 센서만 설명을 드릴게요. 세 가닥짜리 센서만 설명을 드리자면, 뭐 앞에서 그림에도 잠깐 나왔지만 전원이 연결돼야겠죠. 전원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원이 연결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PNP형일 때는 여기서 아웃라고 그러죠. 보통 갈색, 청색, 검정색. 이 검정색으로 플러스가 나온다는 소리예요. 플러스가. 플러스가 나와서 뭐 동작을 시키겠죠. 이렇게 X1 여기 보면 뭐 램프를 킨다든가. PNP형은 플러스가 나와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area 센서 같은 경우는 area 이렇게 거리를 좀 많이, 거리보다는 폭을, 그죠? 감지 폭을 좀 넓게 쓸 수 있는 area에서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것이고, NPN형과 PNP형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출력 여기 선을 보면, 발광부 쪽에는 보내는 것은 두 가닥, 응? 또 받아들이는 것은 세 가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세 가닥, 네 가닥이 돼 있네요. 이거는 뭐냐면 모드에 따라서 틀리다는 거죠. 모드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많이 틀리기 때문에 이걸 잘 읽어보시면 되는 거고, 되고, 우리 보통 보면은 반사형이 있어요. 반사형. 반사형은 돌아오고 나온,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온 요게 있었고, 반사경 자체가 반사경이 없어도 되는, 반사경이 없어도 되는 그런 것들이 있고, 반드시 반사경이 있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오토닉스에서 나왔어요. 오토닉스에서 나온 건데, 자, 이거 한번 뭐 릴레이나 이거 연결하진 않았어요. 릴레이하고 이건 연결을 하진 않았지만 반사경이 없어도 되는 거죠. 반사경이 없어도 불이 들어오죠. 반사경이 없어도. 단지 모델에 따라서 이거 같은 모델은 뭐냐면 10mm에서 한 50mm 정도밖에 감지를 못해요. 10mm에서 한 50mm 정도만 감지를 한다는 거죠. 10mm에서 50mm NPN형이기 때문에 얘는 출력이 PNP형은 출력이 플러스, NPN형은 출력이 마이너스로 나온다는 거, 그 정도는 좀 기억을 해 두시고, 이렇게 반사경이 없어도 쓰는 게 있어. 없어도, 반사경이 없어도 사용하는 게 있고, 반드시 반사경이 있어야 되는 것들이 있죠. 반사경이, 이거 같은 경우는 반사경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반사경이 있어야 거기에 중간에 이렇게 가려서, 보통 센서는 요즘의 센서들은 대부분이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뭐 dark와 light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즉 뭐라고 하냐면 NC가 있고 NC로 쓸 수가 있고 NO로 쓸 수가 있어요. NO와 NC, 즉 여기 같은 경우는 저기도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이거 보면 range가 있어서 range를 조절함으로 인해서 dark와 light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설치를 하나 해놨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dark로 해놨어요. Dark로 해놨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히 설명을 드리자 그러면 dark는 요게 dark가 NO, NC 이렇게 되나? 지금 dark로 해놨어요. Dark로 해놓고 가면은 동작을 하는, 중간에 감지하면 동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dark는 NO, light는 NC, 즉 센서에 NC와 NO로 쓸 수 있게 range가 대부분 되어 있다. 그래서 이게 동작할 때 좀 좋을 수도 있어요. 또 하나 이제 굉장히 또 다른 것 중에 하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같은 반사경이 있었잖아요. 반사경이 있었는데 이거는 area 센서와 똑같이 한쪽은 빛을 보내고 한쪽은 빛을 받아들이는 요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반사를 시켜서 중간에 물체를 감지하는, 이거 같은 거는 정해져 있게요. NC와 NO가 딱 정해져 있는 모델이죠. 따로 정해져 있는 모델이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우리가 이제 광화이버 센서를 쓰는 광화이버, 화이버를 써야 되는 거죠. 보통 컨트롤러는 그냥 일반적인 것인데 광화이버를 써서 감지가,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키엔스에서 나온 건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디지털이기 때문에 숫자가 나옵니다. 이렇게 숫자를 입력할 수도 있고, 원래는 감도 조절을 해서 감지 거리를 좀 예민하게 할 수도 있고 좀 예민하지 않게 할 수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자체를 숫자로 입력을 하고 숫자로 출력을 내보낼 수도 있다. 숫자에 의해서 출력이 나간다. 이렇게 좋은 점이 있고, 또 하나는 이런 게 있죠. 이거 같은 이것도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들어가 나가고 들어오는 게 있어 갖고 감지거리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감지거리가 따로 정해져 있는데, 여기다가 오토닉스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반사경이 있으면 훨씬 더 거리가 넓어집니다. 길어집니다. 넓어지는 것보다 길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센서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동작에 맞는 센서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센서는 회로에 맞춰서 사용해야 되는 것이다. 다른 센서들은 다 설명을 뭐 이렇게 정확하게는 다 드리진 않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오토닉스 건데 좀 특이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것도 똑같아요. 갈색에다가 플러스, 청색에다 마이너스, 이렇게 넣고 출력은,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좀 특이하게 속에 소리를 들어본 릴레이가 들어있어요. 릴레이가 내부에 릴레이가 장착이 돼서 그 여기 보면 화이트 선이 그래서 가닥수가 좀 많은 거죠. 가닥수가 5가닥이나 돼요. 전원 2가닥에다가 접점이 있죠. C 접점, A 접점, B 접점. 그래서 컴단자와 NO와 NC가 있어서 우리가 DC로 동작을 시키지만 접점을 잘 이용하면 AC로 출력을 가능하게 할 수도 있다. 출력을 가능하게 할 수도 있고, 다른 것들은 그 중간에 뭔가 릴레이가 있어야 다른 것을 연결을 해주거나 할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부에 릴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닉스에서 나온 BN300DL FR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같은 경우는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반사형으로도 되지만 모드도 지금 여기도 보면은 다크와 라이트 여기 있어요. 이것도 두 가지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A 접점, B 접점으로 쓸 수도 있고, 반사경을 달으면 폭이 한 300, 그러니까 뭐 3m 정도? 3m 정도도 가능하다 그럽니다. 감지거리가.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속에 릴레이가 있다. 릴레이가 장착되어 있다라는 아주, 아주 특이한 케이스의 빔 센서입니다. 아마 설명이 매끄럽지 못했고 조금 완벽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디테일하게 좀 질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는 회로를 좀 구성도 해보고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